안녕하십니까, 빠박입니다. 오늘은 삼성 SM3 차량 체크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체크해봐. 일단 이 차량은 리비아로 수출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리비아로 나가는 차량들은 무조건 후면에 사고가 있으면 감가가 되거나 매입이 불가능합니다. 전 차량 다 마찬가지입니다. 후면 사고를 제일 중요시 여깁니다. 아, 여기? 아, 그렇네. Big problem이네. 얼마? 아실 알페나.
2010. أنا 2010 كاميرا.
카메라. 유지 슈퍼스타.
How much is?
딱 one speed. 트렁크에 각종 쓰레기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네요. 커팅? No 커팅. 봐봐. 일단은 뒤엔다 펀딩 살아 있고요. 운전석도 마찬가지로 펀딩 살아 있고요.
هذا شنو ولا
이건 서비스야, 서비스.
قطر.
어디?
هاي.
아, 백판 커팅 있네. 이렇게 보시면은 뒤 휀다가 작업한 흔적이 보이는데요. 금액 감가가 굉장히 심합니다. 색깔이 까망색이 아니고 흰색이면 참 좋았을 텐데 아쉽습니다.
How much is?
체크해봐. Long 체크한 다음에 말해줘. 앞반파 다 깨졌고요. <laughs> 하지만 수출은 가능하십니다. 누구한테? 리비아 친구한테.
ليبيا ليبيا.
리비아
From Libya.
House original. 오리지널.
Yes.
Pig bond, 돼지 본드 하나 붙이면 돼.
How much is it?
얼마 따 one speed.
I don't know price your this car.
차량 상태가 굉장히 좋지 못하다 보니까 이 친구도 지금 굉장히 난해하는 것 같습니다. 인따 one speed all money 다시 오리지널이야.
No money.
커팅 없어. 썬루프가 있으면 30만 정도 매입금이 높아집니다. 외관에 어디 성한 곳이라고는 보네트 성하고요. 라이트 괜찮네요. SM3 차량 수동도 상관없습니다. 다만 오토매틱에 비해서 금액이 낮습니다. 키로수는 당연히 상관없고요. 아, 떨리네 이거. 이 친구한테 못 팔면 못 팔 것 같은데. 지금 계속 보는 거 보니까 관심은 있는데 중요한 게 금액이니까 아무래도 지금 요 차가 맛있는 거라고는 연식 2010년식 그거 하나 말고는, 아, 그거 하나 말고는
Which model هذه؟
아시란 알페노.
2010.
시동도 한번 걸어보고.
Problem هاي
No problem. <laughs> No problem.
ماورا.
지금 마우라 지금 웅웅거린다고 트집을 잡고 있는데 이 정도는 상관이 없습니다. <laughs> 평균적으로 차량 한 대 판매할 때 바이어마다 틀리지만 기분 좋게 뭐 3분 이내에 구입해가는 바이어가 있는 반면에 이렇게 뭐 10분, 20분 체크를 한참 한 뒤에 그냥 가는 바이어도 많습니다. 그런데 이 차량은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묶일 것 같습니다. 제발 사가라, 제발 사가라. 이게 마우라 같은 경우는 문제가 전혀 되지 않습니다. 그냥 네 바퀴만 달려있고 굴러만 가면 됩니다. 응. 인따. <laughs>
كويس many minutes.
Brother, one speed. One speed. 지금 45만 원을 불러서 <laughs> 순간적으로 감정을 억누르려고 힘들었습니다. 근데 45만 원 불러도 참 할 말이 없는 게 폐차 금액이 SM3 같은 경우는 지역마다 차이는 있지만 거진 한 50에서 60, 그 정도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런데 저 친구들 같은 경우는 폐차 금액을 모르니까 당연히 이제 차 상태가 좋지 못하니까 낮은 금액을 호가한 것 같은데 조금 손해예요.
مليح بعرف الجنب هذا كويس. اثنين فرخة
제 느낌상 이 친구한테 안 팔면은 못 팔 것 같습니다.
راس السيارة عشان يديروها في القلاش.
이 친구는 지금 한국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친구 같고요. 차량을 구입해본 경험이 별로 없다 보니까 한국에 오래 상주한 자기 친구들한테 전화를 해서 물어보는 것 같습니다.
تصويرها على contract.
오케이, all money now take out. 안 돼, 그러면 tomorrow, today 안 돼?
Tomorrow, tomorrow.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o problem, no problem. 구독, 좋아요.
<laughs> Thank you.
<laugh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laughs> 결국 판매를 했습니다. 이처럼 차량 상태가 좋지 못해도 수출은 가능하십니다. 차량 판매했을 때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I love you. 감사합니다. I love you.